안녕하세요. 수정입니다. 세 번째 시간인데요. 마케팅의 신, 조 비테일 지음, 김용희 옮김. The Seven Lost Secrets of Success. 전설의 거장 브루스 바튼에게서 배우는 소비자 심리를 파악하는 7가지 비밀. 첫 번째, 두 번째를 읽고 나니까 마케팅은 바로 소비자들을 위한 신념, 고객님을 위한 신념, 진정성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잃어버린 마케팅의 비밀 3. 우화를 비유로 들어라. 우리는 자칫 자비심이 에너지를 고갈시키거나 업무 수행에 지장을 줄까 걱정한다. 그러나 자비는 일반 에너지의 법칙을 뒤엎는 힘을 가지고 있다. 땅에 발을 내디딜 때마다 무한한 힘을 얻는 그리스 신화의 안테우스처럼 인류애라는 비옥한 토지에 뿌리 내린 자비심으로 사물과 교류했을 때 우리는 무한한 힘을 얻는다. 또한 자비에는 고귀한 친구들이 있다. 관용, 공감, 동정심과 같은 미덕이 그것이다. 이 모든 것을 사랑이라는 큰 깃발 아래 모여있다. 브루스 바튼. 이분은 신인가요? 뭔가요? 참. 스토리의 힘. 광고 카피라이터이자 에세이스트, 논문 작성자이면서 작가였던 바튼과 같은 사람은 많지 않다. 그것도 이 모든 것에서 일류였다. 그는 간결하면서 기지가 넘치는 말을 생각했는데 매우 뛰어나다. 게다가 그의 말에는 깊이도 있었다. 하지만 바튼의 능력 중 가장 일류였던 것은 스토리로 엮어서 말하는 것이었다. 바튼은 예수와 링컨 이 두 명의 롤 모델을 이용해 아주 설득력 있는 광고를 만들었던 것이다. 다음은 1951년 바튼의 사적인 메모에서 발췌한 것이다. 예수는 민중에게 이야기를 들려줬다. 한 사람이 예리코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던 도중에 강도를 만났다고 이야기를 시작했다. 청중은 그 위험한 길에서 똑같이 강도를 만난 사람을 떠올린다. 그들은 예수의 이야기를 듣고 그 이야기를 자신의 상황으로 대입하여 기억한다. 만약 예수가 오늘은 당신이 왜 이웃에게 친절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하겠다고 말을 꺼내고 이야기를 시작했다면 어땠을까? 아무도 그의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지 않았을 것이다. 사람들에게 최면을 걸어라. 이야기는 사람들을 감동시킨다고 진 휴스턴이 말했지만 정말 스토리는 우리를 움직이는 힘이 있다. 인생은 흐르는 강물과 같다 라는 말이 있다. 말은 그렇게 하지만 우리가 인생을 생각할 때는 시작과 중간, 결말이 있는 스토리로 구성된 경우가 많다. 스토리는 인생을 보다 알기 쉽게 정리해준다.
스토리는 당신의 메시지를 상대에게 의식시키지 않고 전달하는 효과적인 방법이다. 당신이 영업사원이라면 스토리를 사용하여 당신이 전달하고 싶은 내용을 상대에게 간접적으로 호소할 수 있다. 좋은 상품이 아니라도 팔 수 있다. 존 케이플스는 바튼과 일했던 최고의 카피라이터였다. 마찬가지로 또 한 명의 카피라이터인 맥스웰 색하임은 바튼과 일한 적은 없었지만 틀림없이 바튼의 명성을 알고 있었다. 이 두 전설적인 인물 모두 스토리의 힘을 잘 활용했다. 만약 내가 이 신발은 당신 발에 딱 맞아서 발을 편하게 해줄 수 있을 거예요 라고 하면 당신은 어깨를 한번 으쓱해 보이고 그냥 지나갈 것이다. 그러나 저는 외반모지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발이 너무 아파서 한밤중에 침대에서도 울 정도였는데 어느 날 에어쿠션에 있는 것처럼 푹신한 좋은 신발을 발견했습니다. 이 신발을 신고 난 뒤부터는 통증이 깨끗이 나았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귀를 쫑긋 듣고 세우고 들을 것이다. 이것이 스토리의 힘이다. 우화도 이야기다. 우화에는 스토리가 있다. 이야기 자체가 남아있는 것도 스토리의 힘이라는 증거일 것이다. 내가 컴퓨터의 소프트웨어 제품을 팔 때 한 고객에게 들은 이야기가 있다. 당신의 광고를 읽었을 때는 솔직히 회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한번 써봤어요. 도착한 제품을 컴퓨터에 넣자 깜짝 놀랐어요. 소프트웨어의 지시대로 처음부터 따라하자 멋진 광고를 완성할 수 있었어요. 이것으로 몇천 달러의 수익을 올렸죠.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이 고객의 말이 설득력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가? 이 한 사람의 말을 듣고 수천 명의 잠재 고객이 구입을 결정하게 만들었다. 내가 자기소개를 할 때 저는 책을 씁니다 라고 말하면 대부분은 그냥 고개를 끄덕이면서 마음속으로만 딴 생각을 할지도 모른다. 그러자 내 고객인 미숙한 세미나 강사의 이야기를 하면 어떨까? 그를 도와서 책을 낸 지금 그는 전 세계를 누비며 부를 거머쥐고 있다고 이야기하면 어떨까? 뭐든지 귀를 기울일 것이다. 한 남자를 구한 바튼의 스토리 힘. 나는 바튼의 1926년 책 사람은 무엇을 믿는가? 매우 감명을 받았다. 수십 년이 지난 그의 스토리의 힘이 나를 움직인 것이다. 몇 년 전 실망하고 낙담한 한 남자가 사무실로 찾아온 적이 있다. 그는 영업부장으로 일하며 한때는 뛰어난 광고 카피로 높은 평가를 받았다고 한다. 그러나 그는 급작스럽게 해고를 당했고 따라서 절망하며 자포자기 상태였다. 나는 그를 사무실 창가로 데리고 가서 바깥에 있는 빌딩을 보라고 말했다. 저 많은 빌딩 하나하나마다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사무실이 있지요.
그리고 저 빌딩 속 사무실의 사람들은 팔아야 할 물건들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어떻게 팔아야 할지 모릅니다. 당신은 광고 카피를 쓸 수 있다고 했어요. 그 능력을 증명할 좋은 기회입니다. 이 많은 사무실에 있는 사람들에게 당신이 그들의 물건을 팔아줄 수 있다고 편지를 보내는 겁니다. 그는 도전을 받아들였고 6개월 뒤 25,000달러의 수입을 올렸다. 그것도 1923년에 말이다. 그로부터 몇 달 뒤 젊은 카피라이터가 나에게 찾아와 이렇게 어떻게 해야 잘 팔리는 광고 카피를 쓸 수 있는지 상담했다. 이것이야말로 스토리의 힘이다. 메시지에 생명을 불어넣어라. 예전에 시카고에서 활동하는 무명 배우가 마셜필드에서 구두를 수리했다. 몇 년 뒤 유명세의 절정에 선 그는 마셜필드의 꼭대기층에서 그간의 일을 말했다. 마셜필드에는 1874년 링컨 대통령의 영부인에게 옷을 판 점원이 아직도 일하고 있습니다. 이 예시는 한 부분의 일부분에 불과하지만 그의 이야기에 마력이 담겨 있지 않은가? 스토리는 우리가 말하는 메시지에 생동감을 부여하고 사람들을 참여시키고 즐겁게 해주며 뇌리에 새겨진다. 당신의 스토리는 무엇인가? 스토리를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laughs> 나폴레옹에게 영감을 받은 바튼. 나폴레옹. 오. 바튼이라는 남자를 조사하는 마지막 여정으로 나는 위스콘신의 메디슨으로 날아갔다. 그곳은 그가 쓴 편지와 수필, 원고들이 가득 찬 상자를 150개나 보관하고 있었다. 내가 바튼의 글에서 주목한 것은 2000편의 수필류 모두 이야기 형식이라는 것이었다. 글 되게 잘 썼나 보다. <laughs> 그의 문장 속으로 빨려 들어간다. 그는 스토리야말로 최고의 선생님이며 판매인이라는 사실을 알았다. 천재네요, 천재. 진짜 마케팅의 신. 1919년 한 기사에서 바튼은 나폴레옹에 대해서 얘기했다. 자신감을 가지고 직업을 구하라였다. 그러나 바튼은 절대 그렇게 말하지 않았다. 대신 그는 시간이 날 때마다 항상 자서전을 읽을 정도로 동경의 대상이었던 나폴레옹의 생애가 그를 얼마나 자극하여 새로운 직장을 찾는데 동기부여했는지를 말했다. 또한 바튼은 위대한 황제의 정신을 본받아 자신이 실직한 불행한 시기에 거리로 나가 어떻게 직업을 구했는지 말했다. 좋은 이야기가 항상 그렇듯이 이것도 행복한 결말로 끝난다. 그는 일주일 만에 원하던 직업을 구했다. 우리는 그의 유쾌한 이야기에서 확실한 교훈을 얻을 수 있다. 나는 지금껏 3번 실직했다. 그때마다 나를 둘러싼 환경을 살펴보고 내가 여태 해왔던 일과 똑같은 일은 아닐지라도 해야만 하는 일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
잃어버린 마케팅 비밀, 그들에게 먼저 다가가라. 나는 가난한 사람들이 그들의 운명에 만족하라고 부추기는 어떠한 글도 쓰지 않겠다는 원칙을 가지고 있다. 아니, 나는 신성한 불만족, 즉 현 상황에 작은 불만을 품은 독자에게 영감을 주는 사람이다. 남자든 여자든 건강하지 않은 사람에게 불만을 품게 하여 상응의 노력을 하면 건강해질 수 있다는 가르침을 줄 수 있는 사람이고 싶다. 또한 작은 만족에 안주해 있는 사람에게 더 좋은 직업과 더 멋진 집과 더 많은 돈을 저축하도록 설득하고 싶다. 그리고 나는 자신의 인생을 살찌우는 가치 있는 일을 추구하고 최선을 다한 뒤 신의 은총에 감사하는 마음을, 지금 약간 떨렸어요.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믿는 사람이다. 멋지다. 열정을 가지고 도전하라. <laughs> 월급을 받으면서 즐기는 멋진 2년간의 모험, 상상력이 넘치는 남자만이 참가할 수 있다. 버튼은 인생이라는 멋진 게임은 비즈니스에서건 집에서건 당신이 할 수 있는 최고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라고 믿었다. 어떤 장애물이나 절망에 부딪힐 수도 있다. 하지만 그것은 단지 당신이 선택한 싸움에 덧칠을 하는 일일 뿐이다. 이 말처럼 바튼은 자신과 환경을 증진시키기 위해 살아가는 것이 인간이라고 믿었다. 그러나 동시에 인간은 누군가가 부추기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는다는 사실도 알았다. 인간의 삶은 시간당 3센트에 팔리기에는 너무 소중하다. 광고는 성공했고 많은 사람의 심금을 울렸다. 찬물에 손을 담그고 무거운 세탁물을 빨아야 하는 당시의 사람들에게 보다 편하고 멋진 라이프 스타일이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었기 때문이다. 바튼은 독자를 모욕하지 않으면서 그들을 도발했다. 이 서비스를 그냥 지나쳐버린다면 당신은 바보다. 라는 광고가 있다면 그것은 이 서비스를 그냥 지나쳐 가라고 말하는 것과 같을 것이다. 그러나 열심히 꿈을 쫓는 사람에게만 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라고 썼다면 그 광고가 마음에 들지도 모른다. 왜냐하면 이 광고는 절묘하게 당신을 꿈을 쫓고 있는가? 라고 묻고 있기 때문이다. 오! 당신 같은 사람이 읽었으면 한다. 최근 골동품 가게를 낸 친구로부터 전화가 왔다. 그녀는 개점 행사에 모객을 하기 위한 힌트를 얻기 위해 나에게 상담을 해왔다. 광고를 보는 고객의 자존심을 건드려 구매하게 만들 아이디어가 없는지 그녀가 물었다.
이렇게 헤드라인을 시작하면 어떨까? 당신은 진귀한 컬렉션의 가치를 알아보는 센스가 있는 몇 안 되는 사람 중에 한 명인가요? 라고. 이 제안이 그녀의 정곡을 찔렀다. 이 카피는 분명히 사람들을 자극했지만 모욕을 주는 것은 아니었다. 우리는 모두 선택한 자이고 싶어한다. 그렇죠. 그런 바람을 이 카피가 건드린다. 이 기술을 사용할 때 중요한 점은 타인의 자존심을 자극하는 것이다. 누군가에게 모욕을 주어서는 절대 안 된다. 성공의 비밀 4. 그들에게 먼저 다가가라. 당신은 고객을 모욕하지 않고 멋지게 도발할 수 있는가? 우리가 찾는 것은 선별된 소수의 엘리트이다. 라는 해병대 모집 광고는 유명하다. 잃어버린 마케팅 비밀 5. 신념이 없으면 말하지 마라. 위선이 없어야 한다. 순리에 따르지 않을 거라면 실패가 불보듯 뻔한 일에 뛰어들지 마라. 에머슨은 너무 큰 소리로 말하면 무슨 말을 하는지 듣지 못한다고 했다. 소화 불량에 걸린 사람이 스테이크를 먹는 즐거움을 아무리 문장으로 표현해도 전달되지 않을 것이다. 마찬가지로 여성을 혐오하는 남자가 사랑에 대해 어떤 말을 해도 설득력이 없을 것이다. 그렇죠. 만약 당신이 타인을 진심으로 존경하지 않고 애정도 없으며 그들을 위해 봉사한다는 진정한 믿음이 없다면, 그리고 타인과 함께 풍요로워지고 성장하려는 마음이 없다면 절대로 광고 일을 하려고 하지 마라. 그렇지 않으면 당신만 괴로워질 뿐이다. 와, 이 사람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죠? 멋지죠? 제가 이런 책을 골랐다고요. <laughs> 새로운 고객이 나를 찾아왔다. 그녀는 서비스에 대한 책을 쓰고 싶어 했다. 내가 이유를 묻자 그녀는 유행이니까 그렇다고 했다. 그녀는 서비스에 대한 지식이 전무할 뿐더러 물론 경험이라고 할 만한 것도 없었다. 단지 서비스에 대한 책을 쓰면 자신의 경력에 도움이 될 거라고 했다. 확실히 어떤 의미에서는 그녀의 생각이 맞는지도 모른다. 이름은 알려지겠지. 그러나 오랫동안 알려지지도 않겠거니와 큰 명성을 얻기도 힘들 것이다. 진심이 없는 비즈니스가 오래 갈 수 있을까? 허상을 파는 거나 마찬가지다. 조만간 우드워드 같은 예리한 여성이 이 사람은 사기꾼이다 라고 폭로할 것이다. 당신은 가짜 상표가 붙어서 매우 힘든 상황에 처할 수도 있을 것이다. 비즈니스에서 가장 중요한 신뢰라는 무기를 잃었기 때문이다.
정직한 사람이 이득을 본다. 바튼은 정직했다. 심지어 위대한 광고 100선을 저술한 줄리안 루이스 와킨스는 그의 책에서 바튼의 광고는 진정성이라는 면에서도 두드러진다고 말했을 정도다. 그리고 그러한 진정성이 그의 광고를 설득력 있게 만들었고 그는 많은 사람들이 그의 작업에 매료되는 이유이기도 했다. 당신도 수긍할 것이다. 이 광고를 보며 항상 이게 진실일까? 이게 사실일까? 이 주장은 타당한가? 궁금할 것이다. 당신은 자신의 일이나 상품을 신용하고 있는가? 그렇지 않다면 지금 당장 당신의 심장과 영혼이 행복을 느낄 수 있는 다른 것을 찾는 면이 나을 것이다. 결국 당신이 당신 사업을 위한 최고의 판매원이기 때문이다. 본인이 확신이 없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갖도록 만들 수 있겠는가? 맞습니다. 맞고요. 사람들을 설득하여 행동하게 만드는 힘을 가진 광고를 쓰려면 독자의 지성에 대해 변치 않는 존경심을 가져야 하며 광고하는 상품의 장점을 진심으로 신뢰해야 한다. 신념이 없으면 말하지 마라. 당신은 진심으로 당신이 파는 물건을 믿고 있는가? 당신은 그것을 확실히 전달할 수 있는가? 오늘도 끝까지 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수정이었습니다.